최근 국회가 양육비 이행 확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이 양육비 이행 확보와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의결했다고 합니다. 이 법원의 감치 명령까지 받고 양육비를 주지 않은 사람은 출국이 금지가 되고 또 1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이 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 연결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자, 먼저 양육비에 대한 그런 개념부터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양육비 액수는 또 어떻게 정해지는 건지요?
네, 일단 그 집집마다 이 말 못할 사정들이 많잖아요.
네.
그리고 이혼 사유도 이제 다양하지만, 부모가 이혼하더라도 자녀는 함께 키워야 하는 것이 양측에게 주어지는 의무이기도 합니다.
네.
부모 가운데 한 사람이 자녀를 양육하면 다른 사람은 양육비를 지급해야 하는데, 부부가 이혼하더라도 부모 자식 관계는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이겠죠.
네.
이 양육비는 미성년자를 키울 때 들어가는 돈을 말하는데요. 가정법원에서 제정한 이 양육비 산정 기준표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정해집니다. 이 산정 기준표는 이 부모의 생활 수준을 자녀도 누려야 한다는 점에 근거해서 부모 모두의 소득에 따라서 정해지는데, 자녀들의 나이가 많을수록 생활비도 더 들어가기 때문에 양육비도 그만큼 올라가는 것이 통상적입니다.
네. 그러니까 이 양육비는 이혼한 부모의 소득 합계 그리고 이 자녀들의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또 거기에 또 다른 사유들이 좀 있는데요.
네.
그 살고 있는 지역이라든가 또 재산 현황이라든가 또 자녀의 수까지 고려해서 산정하는 것이 그 산정 기준표에 나와 있는 거죠.
네. 이 사실 그 양육비 액수가 상당히 <laughs> 궁금한데요. 자, 그럼 이 산정 기준표가 있다고 했는데 이 올해 산정 기준표에 근거해서 좀 예를 들어보면 뭐 얼마나 되나요?
네네. 네, 올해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 부모의 합산 소득이 월 한 약 600만 원일 때, 그리고 아이가 이제 10살이라고 전제했을 때 양육비는 월 150만 원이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이 양육비가 월 150만 원이라고 하면 이걸 그 아이를 양육하지 않는 그 한 사람이 모두 다 부담을 해야 되는 건가요?
양육 책임은 양쪽 모두에게 있기 때문에요. 일단 150만 원의 절반을 자녀를 키우지 않는 상대방에게 요구할 수 있는데, 통상적으로는 이 양육비를 매월 지정을 된 날에 통장으로 계좌이체를 하도록 합의하는 것이 좋고요.
네.
그래야 이 예측 가능성을 가지고 또 아이를 키울 수 있기 때문이겠죠.
네.
자, 그런데 이런 뭐 법이나 제도가 있지만서도 이 자녀 양육비를 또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다고요?
아, 예, 그렇습니다. 이 양쪽 가운데 한 사람이 아이를 키우면 반대쪽에 있는 분이 양육비를 보내야 하는데요. 그런데도 이 자녀 양육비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
네.
제 주변에도 이제 그런 분들이 여럿 계신데, 우리나라에서는 어머니 쪽이 양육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네.
여성들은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직장을 그만두거나 또 경력 단절인 경우가 많잖아요. 근데 새로 일자리를 구하려고 해도 마땅치 않은 경우가 또 많고, 결국 어머니와 자녀가 곤경에 빠지는 사례를 저도 여러 번 목격했고 실제 그런 분들이 많은 것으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.
네. 뭐 여러 뭐 상황과 사연들이 있겠지만 그 가운데 좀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 들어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?
네, 그러면 뭐 반대로 이제 남편이 양육권을 가졌을 때에 이제 어머니 쪽이 어떤 문제를 겪게 됐는지 그 사례를 하나 이제 말씀드리면, 올해 이제 44살이 된 A씨가 23살일 때 남편 B씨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5년 만에 아이를 낳았지만 어느 날부터 이제 남편이 가정폭력을 일삼았고요.
네.
또 그 폭력이 이제 아이에게까지 미치자 이 A씨가 결혼 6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. 하지만 이 본인의 향후 이제 생계가 막막했던 A씨는 친권과 양육권을 포기했고요. 남편 B씨가 이 친권과 양육권을 가져갔는데 그 대가로 전 남편이 양육비 대신 자신의 빚을 갚아달라는 조건까지 걸었다고 합니다.
네.
또 우선 가정폭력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A씨는 전 남편 몰래 어린이집으로 찾아가서 아이를 멀리서 이제 바라보며 이제 지냈는데요. 그리고 1년도 안 돼서 이 전 남편이 아이를 더는 못 키우겠으니까 입양을 보내겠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. A씨는 이때다 싶어서 얼른 이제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.
네. 자, 그런데 이 뭐 아이를 엄마가 데리고 온 건 좋은데 이 애초에 왜 이 친권과 양육권을 포기한 이유가 저는 좀 의외인데요. 이 생계 문제였다고 했잖아요. 자, 그런데 이 아이를 데려왔는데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이 됐나요?
네네. 네, 말씀처럼 사실 본인의 생계도 이제 문제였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일단 아이를 데려온 A씨가 그 지역에, 이 지역마다 이제 한부모 가족 지원센터라는 곳이 있어요. 여기에 찾아가서 도움을 구했고 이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직장을 얻었는데, 문제는 아이를 데려왔는데 전 남편은 양육비를 한 푼도 주지 않고 있다는 것이 이제 문제인 것이죠.
네, 그렇죠. 안 줬을 것 같네요.
네, 그렇죠.
자, 그럼 여기서 이 방금 말씀하신 그 한부모 가족 지원센터 도움을 받았다고 했는데 이 한부모를 지원하는 복지 정책이 뭐 어떤 게 있나요?
예.
우리나라 이 한부모 가정은 전체 가구의 약 10%인 185만 가구가 있고요.
네.
가구 원수로 따져보니까 한 450만 명에 이르는데, 이혼 가정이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또 가족에 대한 가치관이 변화하면서 혼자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.
네, 그렇죠. 이 최근 뭐 화제가 됐던 이 방송인 사유리 씨가 아무래도 지금 대표적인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을 저희는 뭐 비혼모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
네네.
자, 이런 분들을 위한 그런 지원 정책과 법도 있습니까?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 뭐 사유리 씨의 경우도 말씀을 해주셨는데, 뭐 사유리 씨도 결국 이제 한부모 가정이 되는 거죠.
네.
그래서 이 한부모 가정이 이제 매년 이제 증가하는 추세이고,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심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또 자녀 양육 문제나 또 사회적인 편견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또 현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이 한부모 가족 지원법을 통해서 양육비와 자녀 돌봄 서비스 지원, 주거 지원 등을 하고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제 충분하지 않은 게 또 이 사실이죠.
네. 자, 그러면 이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자격은 뭐 어떻게 정해지고 또 지원 내용은 어떻게 되는지요?
일단 이제 부모 가운데 한 사람의 연령이 어느 쪽이건 한쪽 연령이 만 25세 이상이고 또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 60% 이하인 가정을 우리가 이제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라고 정해져 있는데, 이 가운데 이제 가구 소득 인정액이 중위소득의 52% 이하인 경우, 한 절반 정도의 수준인 경우에 만 14세 미만 자녀에게는 1인당 월 13만 원의 아동 양육비를 주고 있습니다.
네.
또 뭐 같은 이제 중위소득 52% 이하인 조손 가정이나 또 만 25세 이상 미혼 한부모 가족의 경우 만 5세 이하 아동에게는 1인당 월 5만 원에 추가로 아동 양육비를 지원하고 있고, 또 중학생이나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학용품비 명목에 아동교육 지원비가 지급이 되는데, 이 한부모 가족 복지시설에 입소한 가족에게는 가구당 월 5만 원의 생계비 또는 이게 생활보조금이라고도 부르는데 월 5만 원의 생계비가 지원되기도 합니다.
네. 생각보다는 그리 많은 지원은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, 네, 네, 뭐 어쨌거나 이렇게 우선 한부모 가족 지원 정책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.
아, 맞습니다. 그렇죠. 네.
다시 그 양육비 문제로 돌아와서 이 양육비 이행과 관련된 그런 뭐 법도 있나요?
네, 이 한부모 가정지원법 제17조 3항을 살펴보면 여성가족부 장관의 자녀 양육비 선정을 위한 이 자녀 양육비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법원이 이혼 판결을 했을 때 이를 적극적으로 좀 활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, 이렇게 규정하고는 있습니다.
그런데 이제 법원에서 아무리 많은 양육비를 인정하더라도 상대방이 지급하지 않거나 또 그 양육비를 줄 재산이 없으면 받아낼 수 없다는 것이 또 이 민사채무 관련해서 이제 한계이기도 한데요. 이러한 이제 민사채무의 한계를 해결할 수 있는 조치가 이제 필요했던 것이죠.
네. 이런 민사소송에서도 뭐 이런 문제는 일상 다반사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별도로 양육비 이행에 관한 그런 법이나 규정은 없습니까?
이 양육비 이행 확보와 지원에 관한 법률이란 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형사처벌 조항이 있기는 한데요. 그동안 양육비 상습 체불자에 대한 형사처벌 조항은 또 없습니다.
네.
이 때문에 관련 시민단체들이 양육비 체불자에게 운전면허 정지라든가 여권 발급 거부라든가 출국 금지와 같은 제재와 함께 형사처벌을 또 요구하고 있는데요. 이 법원은 이제 형사처벌은 아니지만 이 양육비 체불자에 대한 30일 이내에 또 감치 명령을 내릴 수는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아니지만 이 감치 결정을 내릴 수 있다. 자, 그런데 이 감치라는 게 좀 단어가 생소한데 이건 어떤 것이고 또 실제 이런 감치 명령 사례가 뭐 어느 정도나 있습니까?
네. 근데 이 감치라는 건 이 형사 절차와는 별개로 법정 질서 위반자나 또 의무 불이행자 등에 대해서 법원이 재판장의 명령에 따라서 교도소나 구치소 또 경찰서 유치장에 최대 30일간 구속할 수 있는 권한을 말하는데요. 감치 명령은 최근 자료는 찾아보기가 좀 어려웠고요.
네.
2012년도에 12건, 2013년도에 20건, 2014년도에 26건으로 이제 증가 추세에 있기는 합니다. 근데 시민단체들이 이제 사용자가 노동자에게 임금을 체불하면 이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하는 것처럼 어린 아이들에게, 자신의 자녀에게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에 대한 처벌도 좀 더 강화해야 한다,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.
네. 이 건수를 보니까 감치 명령도 사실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는 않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이 양육비 관련 재판의 실효성이 낮다라고 봐야 하는 건가요?
네, 그렇죠. 앞서 이제 예로 든 A씨의 경우에 이제 이혼 후에도 7차례가 넘는 이 긴 재판 끝에 양육권과 친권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었는데요. 근데 이제 법원이 전 남편에게 이 과거에 양육비 1,000만 원과 또 매달 50만 원의 양육비 지급을 명령했지만 이 전 남편은 한 번도 이 양육비를 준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체불된 미지급 양육비가 한 4천만 원이 훌쩍 넘는 상황이었는데 감치 명령 판결도 받아냈지만 이 경찰이 그 전 남편의 주소지로 찾아왔더니 거기에 살고 있지 않더라, 이런 통보만 이제 받게 된 것이죠.
네, 이런 사례들이 <laughs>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. 재판에서 비록 이기더라도 상황이 그렇다면 굉장히 답답할 것 같은데 이번 국회에서 의결한 양육비 이행 확보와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으로 뭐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제는 개정 법률에 따라서요, 이 양육비를 주지 않으면 출국 금지와 이제 신상 공개를 할 수 있는데요. 이 법원으로부터 감치 명령을 받고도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에 대해서는 여성가족부 장관이 직권으로 출국 금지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.
네.
또 이 양육비 채권자가 여성가족부 장관에게 신청을 하면 인터넷 등에 이 채무자의 이름과 나이, 직업, 주소가 이제 공개되게 되는데, 다만 이 신상 공개 전 양육비 채무자에게, 그러니까 이제 B씨가 되겠죠, 남편분, 3개월 동안 이 소명 기회를 주기는 합니다.
음. 네.
그런데 이번에 개정된 법률에는 감치 명령을 받은 사람이 1년 동안 양육비를 지급하지 않으면 그만큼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,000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내용도 담았는데요. 이는 이제 기존의 감치 제도를 보완하기 위한 것으로 이 양육비 채무자가 주소지를 허위로 신고하거나 또 주소지에 없는 경우 감치 집행이 어려운 점을 고려한 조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이 양육비 이행 같은 경우는 뭐 일반적인 그런 채권 채무 문제가 아니라 또 이 본인들이 이 만들어 놓은 이 아이들의 또 생존권 보장을 위한 것이니만큼 이
네, 그렇죠.
모두가 의무를 다 해야 할 것 같고 또 이제라도 법과 제도가 조금 바뀐다고 하니까 다행스러운 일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나은내일연구원 이승진 이사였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